사랑받지 못함의 정도가 내가 원하는 형태의 사랑을 못 받았을 뿐이지, 진짜 아무리 내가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도, 내가 아무리 주변에 얘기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내가 원하는 사랑을 받지 못했을 뿐이지, 부모가 나를 미워하거나 학대하거나 부모의 잘못을 하나도 찾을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는 오히려 나의 인생을 힘들게 하는 거는 과거에 사랑받지 못함이 아니라 지금의 내가 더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요. 사랑받지 못함의 강도와 빈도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사랑받지 못하면요, 맨날 맞고 맨날 욕먹고, 성인이 되면은 맨날 부모님이 돈 뜯어가고 담보 세워서 빚쟁이로 만들고, 그분은 절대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받지 못함이 아니, 사랑받지 못함의 제일 극단적인 분류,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학대라고 인정받고, 내가 내 살아왔던 경험을 갖다 가서 나라고 얘기 안 하고 이런 사람이 진짜 있어요 했더니 옆에서 경찰에 빨리 고발해야 돼요 할 정도의 경험을 가지시고 고통을 받았다. 그러면은 저는 그분들은 삶을 살면서 계속 많은 고통에 시달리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나 그분들도 행복하고 괜찮을 때는 그렇겠지만 뭔가 고통에 빠질 때마다 다시 옛날의 고통으로 돌아가서 옛날의 고통이 지금의 고통을 만든 것처럼 이제 느껴지면서 더욱더 괴로워하게 되겠지요. 그러나 사랑받지 못함의 정도가 내가 원하는 형태의 사랑을 못 받았을 뿐이지, 진짜 아무리 내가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도, 내가 아무리 주변에 얘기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내가 원하는 사랑을 받지 못했을 뿐이지, 이거는 부모가 나를 미워하거나 학대하거나 부모의 잘못을 하나도 찾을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는 오히려 나의 인생을 힘들게 하는 거는 과거에 사랑받지 못함이 아니라 지금, 지금의 나의, 내가 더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살다가 보면은요, 무한대의 기대치를 가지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친구를 만나더라도 항상 모든 친구들은 나한테 무조건 잘해줘야 된다는 무한대의 기대치를 가지면서 살아요. 그리고 가게에 가더라도 점원은 항상 나한테 친절해야 된다는 무한대의 기대치를 갖고 살아요. 결혼을 하더라도 배우자는 항상 나한테 완벽하게 충실해야 된다는 무한대의 기대치를 갖고 살아요. 자식을 낳더라도 자식은 나를 무한 존경해야 된다는 무한대의 기대치를 갖고 살아요. 그런데 그렇게 무한대의 기대치를 갖고 사는 분들은요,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 부모에 대해서도 무한대의 기대치를 가지면서 살아요. 아까 얘기한 학대받은 사람의 정반대인 거지요. 누구도 그 사람을 갖다 그 사람이 원하는 정도로 완벽한 사랑을 해준다는 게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랬고요, 나는 제대로 된 사랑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다라고 하면서 살게 돼요. 그분들은 계속 불행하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사실은 이 사이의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내가 원하는 완벽한 형태의 사랑은 받지 않았으나 내가 행복하고 잘 풀릴 때는 어렸을 때 있었던 잊어먹 나쁜 일들을 다 잊어먹고 살고, 내가 살아가면서 일이 잘 안 풀리면은 다시 생각나고, 또 어렸을 때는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좀 심하게 대했지만 성인이 대하고 성인이 되고 나서 그 행동이 일절 멈추게 되면은 한참 동안 그거를 갖다 잊어먹고 그래도 아무튼 부모님을 소양하면서 살다가 내 나이 오십 됐는데 팔십인 부모님이랑 또 한바탕 싸우게 되면은 다시 열 살 때 일이 생각나면서 사랑받지 못했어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러다가 또 이삼십 년 동안 부모님이랑 잘 살게 되면 잊어먹다가 굉장히 사이가 좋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은 본인을 부모님의 마음을 몰랐던 불효자로 생각하면서 평생을 살아가게 되는 건데, 그러다가 몇 년 더 사시다가 부모님이랑 나랑 최악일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시면은 또 다시 나는 평생 제대로 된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어 라면서 살게 되고, 그 중간에서 우리는 왔다 갔다 하면서 살게 되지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이런 거예요. 객관적으로는 완벽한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제대로 사랑받지 못하면서 살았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객관적으로는 엄청 학대를 받으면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서 나이가 들어서는 그래도 우리 부모님은 최선을 다했어 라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네, 현재가 행복하면은 대체적으로 과거는 잊어먹고 살아요. 평생 불행한 일만 생각하고 살았다고 하지만 내가 불행했던 일을 생각하는 나를 뽑아보면은요, 절대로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일 수가 없어요. 우리는 현재가 과거를 지배하기 때문에요. 지금 부모님하고 사이가 나빠지면은요, 평생 나빴던 거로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행복하고 만족스럽잖아요. 우리는 불행한 과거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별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착각마저 하지요. 나의 불행한 과거가 현재의 나를 있게 했다고 합리화를 하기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불행한 과거가 아니었으면 더 행복하게 더 크게 성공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에 무슨 뭐 심리치료를 하고 뭐를 해서 그거를 끝으로 갖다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요. 그냥 행복한 현재가 불행한 과거를 생각을 덜 나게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기억이라고 하는 게 무슨 그 세포 하나하나마다 A 기억, 엄마 기억, 아빠 기억, 내 다섯 살적 기억, 내 열 살적 기억, 그렇게 우리가 저장돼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기억이나 팔뚝이나 별로 차이가 없는 거예요. 팔을 당기면은 몇 개의 근육이 움직여서 전기 자극이 있으면 팔이 확 움직이지요.
그러다가 팔을 딱 펼치면은 그 동작과 자세는 없어지지요. 뇌도 마찬가지예요. 수천 개, 수만 개가 서로 동시에 자극을 받잖아요. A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자극이 전부 없어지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저쪽 동네에 가서 바자작 자극이 있게 되잖아요. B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B라는 생각을 하는 동안은 A라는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많이 한 동작을 잘하게 되듯이요. 세포들이 반복적으로 흐름을 갖고 톡 건드리면 나타나는 생각과 흐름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보는 사람은 빨리 생각나는 거고 삼십 년 동안 안 보던 사람은 천천히 있어야 생각나는 거예요. 맨날 고등학교 때는 외우던 공식도 나이가 오십 살이 되면 전부 잊어먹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은 재밌게 살고 행복하게 살고 좋은 거를 많이 하게 되면은 건드려지면 그게 자꾸 떠올려지니까 불행한 거는 생각이 안 나게 되는 거고, 불행한 거를 자꾸 캐고 남한테 얘기하고 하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은 치료가 될 수 있지만 어떻게 생각하면은 불행이 증폭되기에 가장 좋은 조건을 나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또 다른 비유를 들면은 비가 내리는 거와 같아요. 눈이 내리는 조건이 하늘에 딱 주어지게 되면 눈이 내리지요. 비가 내리는 조건이 딱 주어지면 비가 내리지요. 똑같아요. 우리 뇌가 불행한 생각이 많이 들 수 있는 조건이 딱 주어지게 되면은 계속 나쁜 생각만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나 성공하면 계속 잘한 생각만 드는 거고요. 뭐 하나 실패하면 전부 실패한 생각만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자꾸 나도 모르게 나쁜 생각을 하게 되는 조건이 일정 기간 몇 달, 몇 년이 계속 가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우리가 우울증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날씨를 갖다 어? 날, 그 자꾸 비가 안 내리면은 일부러 인공 강우를 갖다 만드는 거에 반대로 그때는 약을 먹어서 비 내리듯이 축축하게 계속 나쁜 생각만 하게 하는 내 뇌를 갖다 한번 바꿔줘야 되는 거지요. 우울증은 어떻게 생각하게 되면은 어, 행복한 사람도 오고요. 불행한 사람도 와요. 우울증에 걸리지 않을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사실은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은 진짜 죄송하지만 정, 좀 뇌에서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는 건 맞아요. 전 국민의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엔지간해서 우울증에 걸리지 않는 뇌를 갖고 있어요. 적게는 이십, 많게는 사십 퍼센트, 평균 삼십 퍼센트 내외는 우울증에 걸리게 돼요. 그런데 때때로는 모든 만사가 일이 잘 풀리는데 어, 왜 이렇게 의욕이 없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왜 이렇게 재밌는 게 없지? 왜 이렇게 맨날 짜증이 나지? 왜 이렇게 맨날 술만 먹지?
왜 이렇게 맨날 단 것만 먹어서 살이 찌지? 하는 식으로 본인은 만사가 안 풀리는 몇 개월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나한테 우울증이 찾아왔을 때 불행이 같이 찾아오게 되면은 굉장히 깊고 불행하고 우울하고 그렇게 길게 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울증과 불행이 만나게 되면은 그거는 최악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에 걸리고 싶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은 가급적 불행을 잘 피하고 내 인생에 계속 장미꽃이 오는 행복이 오는 것도 주-, 중요하지만 불행이 오지 않도록 뭔가 그 조심을 잘하는 게 낫겠지요. 우울증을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우울증이라고 하는 거는 몇 가지 범주가 모이게 되면 이제 우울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첫 번째로 진짜 오해를 좀 풀어서 설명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우울증은 별로 그다지 잘된 번역이 아니에요. 우울증은 그다지 좋은 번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자가진단에서 우울증을 놓치는 이유는 우울증이 잘못된 번역이기 때문에 우울하지 않은 우울증이 너무 많아서 <laughs> 그래요. 영어로 우울증은 depression이에요. 푹 꺼지는 거예요. 푹 꺼지는 거. 실제로 압력을 좀 빼자. Pressure를 빼야 되니까 depression이에요. 경기가 압력이 너무 올라가서 쫙 올라가잖아요. 인플레이션이에요. 물가가 빠지면 deflation, deflation이지요. 계속 경기가 침체되면 depression이에요. 대공황은, 공황은 패닉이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대공황은 또 depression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depression에는 뭔가 딱 깔아지고 잘 안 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울증의 첫 번째, 우울한 기분, 슬픈 기분이라고 하지만 이거는 꼭 눈물 흘리고 슬픈 기분이 아니라요. 뭔가 안 좋은 기분이 계속 오래 가게 되면은 이거 역시 depression인 거예요. 그리고 depression의 가장 커다란 증세 중에 하나는 굉장히 피곤하다예요. 그리고 나서 만사가 귀찮다예요. 게을러져요. 그런 다음에 잠을 자는 것도 어떤 우리는 우울증 하면은 잠을 못 자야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울증일 때 만약에 내가 직장에 안 나가도 되는 일 년이잖아요. 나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서 하루에 열두 시간, 열세 시간 더 많이 잠을 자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우울증일 때는 우리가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요. 잠을 늦게 자게 될 뿐이에요. 우울증인 동안은 생활의 주기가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나는 원래 열한 시에 자서 일곱 시에 일어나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어떤 분은 새벽 세 시에 자서 열두 시에 일어나는 사람으로 바뀌게 돼요. 그렇게 살면 좋아요. 그런데 그거를 일곱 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불면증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내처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도 된다 그랬을 때 depression인 대부분의 분들은 불면증이 아니라 늦게 잘 뿐이지 늦게 일어나서 오히려 더 많이 자요. 그러면서 체중도 변하게 돼요. 많은 분들은 체중이 줄기도 하지만 사실은 요새는 체중이 준다는 과거고 요새는 우울증일 때 오히려 체중이 느는 분들이 더 많이 생겨요. 우울증일 때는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거를 먹고 싶은 만큼만 먹을 수 있어요. 우울증일 때는 아침, 점심 밥맛이 별로 없어요. 저녁까지. 밥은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 그랬을 때 억지로 밥을 먹으면은 배가 아프거나 토하게 돼요. 대신 밤이 되게 되면은 내가 좋아하는 게 과자가 되건 단게 되건 치킨이 되건 밤에 한 번에 몇 끼를 갖다 한 세 끼를 몰아먹을 수 있게 되지요. 어떤 분은 그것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음료수만으로 우울증을 나는 거예요. 밥, 밥 대신 음료수를 먹으면 돼요. 어떤 분은 밥 대신 계속 술을 마셔요. 소주 한 병은 밥 두 공기에 해당되는 열량이 돼요. 그것도 바뀌게 되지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되면서 어떤 분은 되게 짜증이 많이 나요. 왜 짜증이 많이 나느냐? 짜증이 많이 나는 이유는 안 돼요, 뭐가 자꾸. 옛날에는 누가 어, 저거 좀 갖다 줘. 그럼 갖다 줬어요. 지금은 생각이 들어요. 아, 저게 왜 나한테 시켜? 짜증이 나요. 옛날에는 누가 나한테 한 시간 하소연해도 얘기 들어줬어요. 십오 분 들으면은 머리가 텅 비어요. 왜 저래? 그리고 우울증의 증세 중에 하나는요, 업무 능력이 떨어져요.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건망증이 생기게 되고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런 다음에 우리가 우울증의 증상인데 가장 놓치는 거는 여기저기 아프다는 거예요. 허리가 아프든 목이 아프든 머리가 아프든 온몸이 이상하게 타오르듯이 아프든 내가 아파 죽겠는데 병원에 가서 도저히 진단이 나오지 않으면은 우리는 막 그냥 굉장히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엄청나게 많은 무시무시한 병을 생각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게 우울증이라는 걸 놓치죠. 근데 그렇게 온몸이 아프잖아요. 그럼 마음이 우울해져요. 그래서 우울하다고 생각하지 놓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만약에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원래는 나 꽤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는데 육 개월쯤 갑자기 공부하지도 않고 왜 공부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한번 왕창 성적을 망쳐봤어. 나 대학교 때 도대체 왜 열심히 들어가서 내가 좋아하는 과였는데 왠지 적성이 안 맞고 학교가 안 맞아서 그만두고 한 육 개월 동안 헤매봤어. 사랑하는 사람이랑 헤어지고 나서 일 년 동안 거의 뭘 해도 사는 재미가 없었어. 그러면은 나는 과거에 우울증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좀 더 말씀드리게 되면은 뭔가 내 뜻대로 안 돼요. 그러면서 몸도 내 생각에 정상이 아니에요. 마음도 정상이 아니에요. 집중력도 떨어져요. 일도 못하겠어요. 어, 나, 나 원래 에이디에이치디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원래 안 그러던 분인데. 그러면서 어떤 분은 몸이 여기저기 아픈데 병원에 가서 진단도 안 나와요. 어떤 분은 갑자기 공황발작이 생겨요. 그러면서 식사 습관도 왠지 바뀌게 되고 수면 습관도 바뀌어요. 그리고 짜증도 많이 나고 화도 많이 나요. 그러면 그때는 우울증의 가능성이 높아요. 우울하지 않더라도 우울증일 수 있어요.